안녕하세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가져온 신작 게임 리뷰는 마리오 스트라이커즈 배틀 리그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나온 닌텐도 개국 공신 big named 마리오의 신작 타이틀로 장르는 격투 스포츠 장르이며 출시는 6월 10일에 했습니다. 보다 자세한 출시 정보는 우측 상단 카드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리오는 닌텐도 독점 타이틀이기 때문에 타 플랫폼으로는 즐길 수 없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해당 순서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마리오 스포츠 장르 게임들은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마리오 테니스 에이스, 골프 슈퍼 러시, 그리고 이번 스트라이커즈 배틀 리그까지 다른 사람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은 맞지만 컨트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항상 온라인에서는 어마무시한 고인물들이 뉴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리오 스트라이커즈 배틀 리그의 플레이어 캐릭터는 총 10명으로 마리오, 루이지, 피치, 키노피오, 요시, 쿠파, 와리오, 동키콩 등이 있으며 스타디움은 총 5개가 있습니다. 유저가 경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는 3명인 걸 생각해보면 다소 부족한 숫자입니다. 각 캐릭터의 특징은 능력치 4개, 피지컬, 스피드, 슛패스, 테크닉 스탯에 따라 나누어집니다. 마리오는 공격수 득점 CF 테크닉, 루이지는 CM 패스 테크닉, 쿠파는 슛과 태클이 강력한 CF 피지컬, 피치 공주는 필드를 휘젓는 크랙 ST 스피드 타입입니다. 캐릭터 기본 스탯은 정해져 있지만 기어라는 시스템을 통해 스탯을 강화하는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마리오에게 아쉬운 패스와 스피드 능력치를 높일 수 있으며 피치 공주에게 피지컬을 강화하여 bulk up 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라이커즈 배틀 리그는 장르가 격투 스포츠인 만큼 일반 축구가 아닌 아케이드성이 짙은 격투 사커입니다. 조작감은 단순하고 쉽기 때문에 어린아이들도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슛, 패스, 태클, 아이템이 있으며 핵심 하이퍼 스트라이크 필살슛이 있습니다. 하이퍼 스트라이크 필살슛은 S of 아이템을 획득해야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슛 게이지를 모아 타이밍 게이지를 맞춰 필살기 슛을 날릴 수 있으며 골이 들어가면 이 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각 캐릭터마다 개성 넘치는 고유 필살기 슛을 보는 재미가 쏠쏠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카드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스트라이커즈 배틀리그는 조작은 단순하고 쉽지만 플레이하면 할수록 컨트롤을 요구하는 아케이드 축구 게임입니다. 축구라는 컨텐츠를 좋아하더라도 플레이 성향에 따라 싱글과 멀티로 호불호가 갈리게 됩니다. 모든 유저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균형을 유지해줘야 하는데 구체적인 예시를 보면 이풋볼 위닝 11 같은 경우에는 싱글 마스터 리그와 멀티 마이팀 모드가 있듯이 하나의 타이틀에는 유저의 성향에 맞게 싱글과 멀티 온라인을 적절하게 섞어서 출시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관점에서 스트라이커즈 배틀리그를 보게 되면 전작 마리오 테니스 에이스, 골프 슈퍼 러시의 싱글 모드가 떠오르며 더욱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트라이커즈 배틀 리그에서 하실 수 있는 게임 모드는 크게 세 가지로 프리 배틀, 컵 배틀, 스트라이커즈 클럽이 있습니다. 각 모드를 살펴보면 프리 배틀의 경우에는 1대 닌텐도 스위치 본체로 최대 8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대전 모드입니다. 로컬 통신은 최대 2인 참가가 가능하며 인터넷은 나홀로 아무나 매칭을 통해 대전을 할 수도 있고 친구와 함께 파티를 맺어 진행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컵 배틀은 최대 4명까지 함께 참가할 수 있으며 토너먼트 형식으로 CPU 팀을 상대로 트로피 컵을 달성하는 모드입니다. 프리 배틀을 제외하면 싱글로 즐길 수 있는 모드는 바로 이 CPU 컵 배틀뿐입니다. 컵 배틀은 double elimination 방식으로 패자 부활전이 있습니다. 승자 그룹에서 경기를 하면 3경기로 트로피를 달성할 수 있으며 패자 그룹으로 떨어져 결승전에 진출할 경우 2연승을 해야 우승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레귤러 모드 캐논 컵만 개방이 되어 있으며 트로피를 달성하면 새로운 컵이 추가됩니다. 레귤러 모드의 난이도는 쉬움이라 클리어하는 게 어렵지 않으며 총 5개의 트로피를 달성하면 챔피언십이 개방되며 레귤러 챔피언십 컵을 달성하면 다음으로 갤럭틱 모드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레귤러, 갤럭틱으로 이름은 있어 보이지만 그냥 난이도 쉬움, 높은 모드로 보시면 됩니다. 각 모드를 클리어하면 부족한 캐릭터 해금을 할 수 있는 상상을 하시나요? 그런 거 없으니 기대하지 맙시다. 새로운 기어, 장비와 스타디움은 추가가 되지만 캐릭터 해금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라이커즈 클럽은 시즌 매치 온라인 대전입니다. 팀에 소속되어 멤버들과 함께 진행을 할 수도 있고 성적에 따라 승격과 강등이 이루어집니다. 멀티 온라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겐 티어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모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트라이커즈 클럽에는 마이 스트라이커를 등록해야 하며 캐릭터와 기어 선택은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 등록한 스트라이커는 다른 클럽 멤버들도 시합에 사용할 수 있게 되며 아직 시즌이 시작하지 않았지만 아마도 테니스 에이스랑 비슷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마리오 격투 축구 스트라이커즈 배틀리그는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아케이드 축구 분위기도 잘 살렸으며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조작 컨트롤이 높아지기는 하지만 남녀노소 나이 불문 빠른 시간에 적응하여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게임의 이미지만 본다면 축구게임, 이풋볼 위닝 11, 피파에 비하면 다소 유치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숙련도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됩니다. 슛과 패스, 고급 스킬 등을 잘 사용해야 하며 특히 반응속도 타이밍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해당 타이틀을 구매 후 간단하게 싱글 대전 모드를 통해 친구와 함께 즐긴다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만 멀티 온라인을 위주로 플레이하신다면 난이도가 많이 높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일반 축구 게임의 아케이드 요소에다가 리듬 게임과 같은 타이밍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운 점은 부족한 캐릭터와 스타디움, 그리고 싱글 모드의 부재였습니다. 또한 캐릭터 해금 요소가 없던 건 충격적이었으며 추후 골프처럼 무료 업데이트를 해준다면 그러려니 하겠지만 만약 유료 DLC로 추가한다면 킹받을 것 같습니다. 싱글 플레이 요소는 컵리그 레귤러와 갤럭틱을 제외하면 즐길 수 있는 사항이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싱글 유저분들은 단 몇 시간 만에 게임이 금방 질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스트라이커즈 배틀 리그는 재밌는 게임이 맞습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여러 단점이 강한 게임인 것도 맞습니다. 이러한 점을 종합해서 저 우주플레이홈이 생각하는 스트라이커즈 배틀리그의 추천 대상은 접대용 게임을 찾으시는 분, 멀티 플레이를 즐기시는 분, 이렇게입니다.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조작감으로 접대용 게임으로는 꽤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마리오 슈퍼스타즈처럼 장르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현재 할 수 있는 콘텐츠가 너무나도 부족하며 캐릭터와 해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싱글컵 제외하면 사실상 싱글 플레이 요소나 흔하디 흔한 스토리 모드 등은 없기 때문에 싱글 유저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멀티 온라인을 싫어하고 혼자 싱글 모드로 플레이를 할 생각이시라면 고민을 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유익하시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